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 말라. 열방의 규례는 헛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삼림에서 벤 나무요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요동치 않게 하나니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느니라. 그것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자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인하여 크시니이다. 열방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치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열방의 지혜로운 자들과 왕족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도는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공장과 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감으로 그 옷을 삼았나니 이는 공교한 사람의 만든 것이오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고 그 분노하심을 열방이 능히 당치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아멘. 오늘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제오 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할 것인가를 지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에 관하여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알려주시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 그 마땅한 의무에 대해서 알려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에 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했는데 이 과학자들도 자연의 신비를 연구해야 하면서 참 감탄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보고 사람들이 하는 공연이나 또 어떤 작품을 보고 감탄하면서 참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알 수 있는 가장 고상하고 놀랍고 신비로운 것은, 감탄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바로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시죠. 자신을 알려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성경에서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도록 하십니다. 지난 시간에 성경에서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요약해서 말했죠? 하나님은 영이시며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데 그분의 존재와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공의와 인자와 진실에 있어서 그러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펴봤죠. 단순히 성경에서 배워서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면 참으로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요새 과학 문명이 발달해서 세상을 둘러보면 하나님이 없다, 무신론, 그것이 이성적이고 지혜롭고 똑똑하고 멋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신의 존재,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인류 역사상 얼마 되지 않습니다. 십구 세기 들어서 좀 생긴 겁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보면 지금도 사람들에게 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 세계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분의 이 이상은 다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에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이 있습니다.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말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은 지혜로운 것도 아니고 멋있는 것도 아니고 이성적인 것도 아니고 참으로 그것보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 없는 너무나 비이성적인 것이 신을 믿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소요리 문답 제오 문. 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오 문, 한 분보다 더 많은 하나님이 계십니까? 오직 한 분뿐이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은 좀 짧죠? 길 때도 있지만 짧을 때도 있어서 감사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오직 하나뿐이신 하나님, 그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거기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는 언제 쓴 거죠? 그 배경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지나고 이제 막 들어가기 바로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곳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세상에 신이 많이 있지만 그것은 그들의 신이고 너희의 신은 하나님이시다. 물론 그렇지만 그것만이 아니죠. 성경에서 하나님을 신이라 라고 할 때는 하나님만 신이고 다른 것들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을 살펴보면 성경에서 그 문자적으로 신이라고 하는 대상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분명하게 나오지 않을지라도 히브리 성경에 보면 그렇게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님, 신이란 것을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천사들도 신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람보다 천사들은 지혜와 능력에 있어서 더 뛰어나죠. 그리고 하나님처럼 영적인 존재고, 그래서 천사도 신 이렇게 부릅니다. 성경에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과 비교할 수 없으신 창조주십니다. 우리가 아까 사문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그 존재와 지혜와 능력과 거룩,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천사는 그렇지 못하죠. 천사는 그런 창조주가 아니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한 그런 완전자가 아닙니다.
또 성경에 어떤 것을 신이다 그렇게 말하냐면 이 세상 다스리는 사람들, 재판관을 신 이렇게 똑같이 표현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을 신이라고 그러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대리해서 이 세상 사람들을 다스리기 때문에 신이라 그러는 거지, 하나님께 받은 권세가 있어서 신이라 그러는 거지 진정한 의미에서 신은 아닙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신이라고 그러는 것, 우리가 예레미야 아까 십 장에서 읽었는데 어떤 것들이 많이 나와요? 우상들, 우상들도 신 그렇게 표현합니다. 구약의 많은 우상들. 그러나 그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지 진짜로 존재하는 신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 장 삼 절에 읽어볼까요? 성경에 보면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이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그렇게 말했죠. 그 위하는 것은 삼림에서 벤 나무요. 사람들이 섬기면서 위하지만 그것이 어디서 온 거냐면 숲에서 나온 그 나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손으로 도끼로 만들었고 또 사람들이 은과 금으로 이렇게 멋있게 입혔지만, 그리고 스스로 서 있을 수 없어서 못과 장도리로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참 어리석은 우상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기껏 한다는 것이 숲에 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깎아서 만들어 놓고 은과 금으로 옷을 입히고 또 못으로 박고 그래서 세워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절하면서 복 주세요, 복 주세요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기들이 이름까지도 지어놓고 그래놓고 신이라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러나 그것들은 다 신이 아닙니다. 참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만이 유일하신 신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세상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지역 따라서 이 지역에는 이런 신이 있고 저 지역에는 저런 신이 있고 부엌에 가면 부엌 신이 있고 뭐죠? 전쟁에는 전쟁 신이 있고 산에는 산의 신이 있고 바다에는 바다 신이 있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선한 신이 있고 악한 신이 있고, 그래서 두 신이 서로 대립해서 선한 신이 이기면 선한 일이 생기고 악한 일이 생기면 악한 일이 생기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오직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신은 한 분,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예레미야 십 장 육 절에 여호와여, 주와 같은 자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인하여 크시니이다. 열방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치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열방의 지혜로운 자들과 왕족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음이니이다. 많은 신 가운데 가장 뛰어나신 신이 이스라엘의 신이다. 그것도 아니라 하나님 한 분밖에 신은 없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까 그랬죠? 하나님은 영이시며 그 다음에 세 가지 뭘 말하죠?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근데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 존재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한 신이 둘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지혜가 무한한데 모든 것을 다 아는데 그분 말고 다른 분이 또 신이 있다면 뭔가 안 맞는 거죠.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도 그렇고 존재도 그렇고 우리 하나님이 모든 곳에 다 계시고 없는 곳에 없고 하나님이 다 초월해 계시는데 그분 말고 다른 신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는 있을 수 있어도 똑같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한 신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본질, 존재, 지혜, 능력에 있어서 서로 다른 무한한 신은 있을 수가 없고 오직 한 분만 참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요 자신의 그 기쁘신 뜻대로 다 다스리시는 유일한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소요리 문답 제가 질문할게요. 제오 문입니다. 한 분보다 더 많은 하나님이 계십니까? 오직 한 분뿐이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자, 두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본문이 예레미야 십 장인데요. 거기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면 무엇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죽어있는 우상과는 대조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많이 읽었는데 예레미야 십 장 삼 절부터 보면 우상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 스스로 영광이 없어서 사람이 금과 은으로 옷을 입혀주고 스스로 서 있을 수 없어서 못을 박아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세우는 그저 기둥 같아서 말도 할 수 없고 걸어다닐 수도 없고 죽은 마른 나무 조각, 화를 줄 수도 없고 복을 줄 수도 없고 아무 능력이 없는 죽은 것 같은 그런 존재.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우상을 섬길까요? 사람들이 우상 만들어 놓고 그게 진짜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다만 이것은 어떤 신을 대리하는, 대표하는 그 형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신을 섬긴다 그렇게 말하지 그것 자체가 신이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 보면 설사 그런다 할지라도 그들이 섬기는 그 보이지 않는 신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조차 살아있는 신이 아니고 다 죽어있는 것 같은 다 헛된 신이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도 그랬지만 모세 시대도 그렇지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오죠. 애굽에 열 가지 재앙 일으키는데 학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애굽에 그런 헛된 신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재앙을 내리실 때는 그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심판하는 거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살아있는 신이 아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분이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화도 내리시고 복도 내리시는 참 하나님이시다 알려준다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죠. 가나안 사람들도 많은 신을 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들어가게 하시니까 그들을 이기고 또 이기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싸우는 족속이, 대표적인 족속이 누가 있어요? 블레셋 족속. 그렇죠? 근데 사무엘상 보니까 엘리 제사장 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일 때 블레셋이 싸우러 왔는데 이스라엘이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졌어요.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블레셋의 신 다곤에게 졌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궤, 법궤, 언약궤를 빼앗아 갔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거죠. 그들의 신 다곤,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설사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신당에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갖다 놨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 우상 만들어 놓은 다곤의 신상이 엎드러져서 쓰러져서 목도 잘리고 손목도 다 잘려버리는, 참 그들의 신은 없는 것이다. 죽은 자다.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 전에 열왕기상 하를 통해서 엘리야 선지자 말씀을 증거했는데 거기도 그렇죠. 거기는 바알이 나옵니다. 아세라가 나옵니다. 그들이 엄청난 것 같지만, 대단한 것 같지만 갈멜산에서 아무리 부르고 외쳐도 응답하지 않는 죽은 신, 하나님께서만 응답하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살피시는 분이신 것 다 보여줬습니다. 우상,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저 남아있는 그들의 종교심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허상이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모든 신이라고 말하는 것에는 그래서 생명이 없습니다. 우상이 설마 설사 보인다 할지라도 능력도 없고 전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무엇보다도 더 진짜인 여호와 하나님, 그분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가 생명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 있는 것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유일한 우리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다. 다시 제가 제오 문 다시 질문합니다. 한 분보다 더 많은 하나님이 계십니까? 오직 한 분뿐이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시고 그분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 참되신 하나님이시다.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다시 읽어봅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여기 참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다른 모든 것들은 뭐라는 거죠? 거짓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헛것이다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가 뭐죠? 복 받으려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잘 섬기면 자신들에게 복이 올 것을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우상은 설사 자기 생각에 아무리 복을 약속해 준다 할지라도 그 약속을 이루어줄 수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거죠. 거짓된 신이기 때문에, 헛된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십 장 읽었잖아요. 그 내려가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그러나 반대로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우리 하나님 하신 말씀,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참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거짓 하나님이 아닙니다. 아까 성경에서 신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하나님 말고도 여럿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또 무엇이 있냐면 신약 성경에 보면 이 세상 신 있다고 그랬어요. 뭐죠? 마귀 또는 사탄을 가리켜 신이라고 합니다. 분명 우리 사람보다 능력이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신이 아닌 거예요? 참신이 아닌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되신 하나님이시지만 마귀는, 사탄은, 다시 말해서 또 귀신은 거짓 신이라는 거예요. 참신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막 거짓말했죠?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 그러셨는데 사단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거짓말했습니다. 누구 말대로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습니다. 그 영혼이 죽고 육신이 죽었습니다. 거짓 신, 생명의 신이 아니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신, 참말이 아니라 거짓 약속을 주는 신, 이 세상에 있습니다. 또 무엇을 신이라 그렇게 성경에서 말하냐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뭐가 그러면 우상, 거짓된 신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요새 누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아직도 있지만 우리 주변에는 없어요. 그렇죠? 누가 나무로 우상 만들어 놓고 복 주세요, 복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제사 드리고 합니까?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런 어리석은 사람 우리 주변에 흔치 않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많은 거죠? 아직도 우리 속에 어떤 우상이 있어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 거짓 신, 사단이 유혹하는 대로 세상의 그 영원하지도 않은 잠깐 빛나는 것을 우리에게 줄 것처럼 약속하면서 유혹하는 그 사단이 우리에게 거짓처럼 신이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돈을 사랑함이, 이 세상 사랑함이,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 그것을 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고 할 때는 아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에서 뭐라고 읽었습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섬기라 그랬잖아요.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만 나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인 줄 알고, 하나님만 나에게 화를 내리실 수 있는 줄 알고 그분만 두려워하며 그분만 사랑하며 섬겨야 되는데, 우리는 이 세상 형편이 나에게 복을 줄 수 있고 또 나에게 저주할 수 있을 것처럼 두려워서 또는 그것을 사모해서 섬기는 어리석은 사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레미야 십 장 오늘 본문이잖아요. 거기 십육 절에 뭐라 그러냐면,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라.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분깃, 우리의 소유, 우리가 즐기고 누릴 대상 하나님밖에 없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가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도 주시고 화도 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구나. 내 인생을 다 다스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러니 그분만 섬기고 다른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여호수아 말한 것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 하나님을 힘써 알고 힘써 배우고 힘써 묵상하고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고 즐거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참되고 복된 생명, 곧 영원한 생명, 영생입니다. 이 세상 어떤 것에도 내 욕심에도 결코 무릎 꿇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분깃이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사단이 어떻게 예수님을 유혹하든 간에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셨고 그것이 진리고 그것이 참된 것이고 그것이 생명이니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그것이 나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습니다. 한 분보다 더 많은 하나님이 계십니까? 오직 한 분뿐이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대상이십니다. 그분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영원한 복을 위해서 하십니다. 나는 그분만 섬기겠습니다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알게 하시고 하나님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스스로 우상을 많이 만들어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줄 수 있을 줄 알고 내 탐심이 우상이 되어서 내 욕심을 따라가면 나에게 복이 있을 줄 알고 우리가 살아가는 죄가 있지만 그것에서 돌이켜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한 분뿐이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주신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고 즐거워하며 성령 하나님 인도 따라갈 수 있도록 저희에게 날마다 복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